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박사입니다. 제가 작년에 선반을 만들게 됐는데, 선반을 만들게 된 계기가 제 구독자님께서 어, 파나소닉 모터를 하나 교체하시고 남는 걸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것저것 돌려보다가 아, 이거를 어디다 쓸까 하고 생각하다가 이제 선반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선반에 뭐 선자도 모르는 사람이고요, 저는. 그래서 선반을 직접 설계하고 유튜브도 보면서 어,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재를 깎아오고 필요한 부품을 사서 하는, 그래서 만들어낸 이 영상까지 이런 과정을 정리해 놨습니다. 그리고 어, 제 영상은 제가 어쨌든 이런, 저는 프로그래머이기 때문에 어, 이런 기계공학 쪽에는 완전히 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작하는 과정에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어, 작업을 하더라도 그런 부분이 보이시면은 아, 저런 부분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끔 말도 안 되는 절대 따라하지 말라고 어, 댓글 쓰시는 분 계시던데 어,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실 만한 분이 <laughs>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링은 제가 어, 선반을 만들려고 이제 모델링을 다 한 거고요. 이 파일들은 어, 뭐 다른 사이트에서 가져온 것도 있고 제가 그린 것도 있고, 뭐 모터 같은 경우에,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어, 해당 사이트에서 디, 어, 디자인을 가져왔고, 그 다음에 모터나 다른 기타 외의 것들은 다 제, 제가 직접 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이걸 디자인할 때는 중국산 그, 어, 레일 같은 것들을 쓰려고 했었는데 막상 물건을 보니까 너무 허접해서 결국에는 두기텍에 다시 주문을 해서 어, 다시 그린 걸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지금 어, 여기에 이제 그 에이티씨 tool changer 같은 경우도 그 해당 업체에서 제가 모델링을 다시 받아 가지고 디자인을 완성을 했습니다. 사실 저 벨트 부분을 어떻게 연결하는지를 몰라 가지고 벨트 사이즈를 지금은 측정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직접 길이를 재서 이제 한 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모델링에서 제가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런 걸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위하고 그 다음에 이 반대쪽 베어링 간의 어떤 어, 물리적인 연결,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거를 어, 오차 없이 할 것인가. 왜냐하면 동심축에 맞아야 되니까 그런 것들 디자인이 실제로 디자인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디자인을 가지고 어, 캐드 도면을 이제 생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면을 가지고 이제 업체에 보내서 어, 이제 실제로 이제 다 cnc 제작을 한 것도 있고 제가 이제 직접 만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실 여기 도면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척인데, 척은 지금 알리에서 칠만 원짜리 이거를 한번 사서 이제 해보겠다고 지금 주문한 상태고요. 해당 물건이 도착하면 어, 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